자, 준비됐으면 음악 주시죠. 네. 지니의 노래인가요? 네. 좋은데요? 어휴.
뭐야 이건!
뭐야? 정말 뭐야, 이거? 시작부터 뭐야?
되게 신나죠? 오늘 모의고사 봤는데 그 성적이 떨어졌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맞아요? 네.
뭐야 이거.
좋습니다.
예.
설마 성적이 떨어졌다 올랐다가 그런 거지 뭐, 흥.
그런 겁니다. 그런 겁니다. 예.
네. 그럴 때도 있지.
거리 위에 지쳐버린 사람들의 한숨 속에 잃어버린 나를 보았지. 라라라라.
이런 것이 어린 시절 반짝이던 뭐, 맞아요?
그렇게 항상 꿈꾸며 그리던 그런 나의 모습이 아냐. 언제까지나 어린 날의 나의 꿈을 찾아가는 거야.
네!
또 다른 나의 세상을 위해서. 이젠 내게 그 무엇도 힘들 거라 생각진 않아. 혼자만의 싸움뿐인걸. 라라라라. 어렵고 힘들어도 부딪혀 이겨내는 거야. 고통이 항상 나쁘지는 않아. 오히려 내게 힘이 되는 거야. 언제까지나 꿈꿔오던 내 모습을 찾아가는 거야. 또 다른 나의 세상을 위해 언제까지나 어린 날의 나의 꿈을 찾아가는 거야. 또 다른 나의 세상을 위해서.
예!
여기까지.
여러분 힘내세요! 반주 또 끊으시, <laughs> 이렇게 또 끊으시네.
되게 듣기 싫으셨나 보다.
<laughs>